이곳은 유스트리트로 불리는 유비쿼터스의 거리, 강남대로 특화거리입니다. 강남구는 서울에서 가장 번화한 강남대로에 IT 기술과 예술을 입혀 탈바꿈했는데요. 강남역부터 교보타워 사거리에 이르는 거리의 미학을 살펴볼까요? 앞에 기둥처럼 보이는 것이 높이 12m, 폭 1.4m의 영상 매체인 미디어폴입니다. 강남대로를 따라 세워진 22개의 미디어폴은 흡사 이집트 신전 기둥을 연상시키는데요. 화려한 미디어 아트를 선보이며 디지털 거리 미술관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낮의 즐거움이 밤의 아름다움으로 이어지는 매력적인 도시 강남구. 강남역 거리를 수놓은 화려한 불빛들은 어두운 밤마저도 환하게 비춰주고 여러분의 마음도 밝게 비춰주는 최고의 야경을 선사합니다. 빛으로 가득 채워진 강남의 밤, 또 다른 모습으로 여러분의 기억 속에 자리 잡을 것입니다.